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흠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이런 류의 사랑의 정의를 알고 있죠. 그러나 사랑에 대한 이런 경직된 관점은 우리가 사랑의 많은 회색 영역, 즉 애매모호한 부분을 무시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우리에게 해가 되는 행동을 탐닉할 수 있고 무엇보다 분명히 문제가 될 만한 행동들을 허용할 수도 있죠. 많은 정신건강 연구들을 보면 현실 세계에서의 사랑이란 책이나 영화 그리고 음악에서 나타나는 방식과 다르게 보이고 느낄 수 있다는 것이 거듭 증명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애정 관계를 너무 엄격하게 볼 때 저지르는 일반적인 실수들 몇 가지가 있죠. 첫 번째로 우선 많은 사람들이 파트너를 위해 너무 희생합니다. 당연히 대부분의 관계에서 희생은 불가피합니다. 그리고 파트너나 관계 유지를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제쳐두는 것은 확실히 명예로운 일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심리학자 프란체스카 리게티에 따르면 많은 연구가 보여주듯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에게는 희생 뒤에 따라오는 후폭풍이 있음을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리게티의 연구에 따르면 그 여파는 종종 다음과 같아요. 주는 사람은 자신의 욕구와 목표를 포기해야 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더 낮은 웰빙을 경험합니다. 결국 희생이란 비용이 매우 많이 드는 친사회적 행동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받는 사람도 사실 만감이 교차합니다. 한편으로는 감사하고 사랑받고 누군가에게 자신이 받아들여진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러나 그와 동시에 죄책감과 빚을 지고 있다라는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희생은 자신의 선택이 아니라 의무로 간주하기 때문에 특히 여성들이 누군가에게 희생한 이후에 낮은 웰빙을 경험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 이것은 희생의 대가를 치를 수는 있지만 받는 이익은 거의 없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이런 고통을 최소화하기 위해 리게티는 다음 두 가지 조언을 따를 것을 권합니다. 우선 관점을 변경하라고 합니다. 희생 후 잃어버린 것에 집중하면 개인적인 웰빙과 관계 만족도가 낮아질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래서 희생의 밝은 면을 보려고 노력해야 하죠. 파트너가 행복해하고 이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이나 상대방이 어떤 성장을 했으며 누군가에게 관대한 사람이 된 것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희생이 과연 필요한지를 다시 생각해 보세요. 때로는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약간의 조정을 통해 피할 수 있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 파트너의 업무상 어쩔 수 없이 해외로 이주하는 것은 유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집을 방문하기 위해서 억지로 자신의 주말을 희생해야 하는 것은 불필요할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상대방에게 너무 관대합니다. 때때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비윤리적이거나 해로운 방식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파트너와 우리 자신에게 완전히 솔직해야 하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지 못할 수도 있죠. 캐나다 토론토 대학의 심리학자인 레이첼 포브스가 말하길, 가까운 누군가가 비윤리적으로 행동하면 도덕적 가치를 유지하는 것과 관계를 유지하는 것 사이에서 갈등을 겪게 된다고 합니다. 포브스의 연구에 따르면 가까운 사람이 비윤리적으로 행동할 때 우리는 종종 깊은 양가 감정을 경험합니다. 양가 감정이란 다른 사람이나 사물 또는 상황에 대해 서로 반대되는 감정과 태도, 경향성이 동시에 존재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마도 사랑하는 사람과 정체성을 공유하려는 인간의 특성 때문일 수 있죠. 이러한 양면성이 가져오는 비용은 두 가지입니다. 우선 파트너의 행동에 대해 창피스러워하고 부끄러워하며 죄책감을 느끼는 등 상대방의 잘못된 행동의 비용을 일부 떠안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잘못된 행동이 중간에 지적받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행동을 반복해서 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심각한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 정직하게 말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 포브스는 다음과 같은 조언을 합니다. 가까운 사람들이 나쁜 행동을 할 때 느끼는 양가 감정을 받아들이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의 비윤리적인 행동에 직면했을 때 우리의 도덕적 가치와 그들이 보여주는 행동이 그러한 가치에 맞는지 여부를 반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애정관계가 감정보다는 효용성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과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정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경우에 사회 경제적 지위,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금전적 이득과 같은 사랑 이외의 다른 고려사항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자원으로 생각하는 것이 완전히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인간관계의 기초가 될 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 시징 왕은 이 접근 방식을 도구적 관점이라고 하며 이는 사람을 물건으로 보는 것입니다. 도구적 관점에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목표 달성을 촉진하는 기능을 하는 순수한 도구로 전락합니다. 본질적으로 도구적 접근 방식을 취하면 그 사람이 우리에게 얼마나 유용한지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왕은 이러한 접근 방식이 친밀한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두 가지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단 영원히 유용한 파트너는 없습니다. 사람들의 목표는 삶의 여러 단계에서 다를 수 있고 그때마다 필요한 도구가 다르기 때문이죠. 즉 B가 특정 목표를 위해 일정 시간 동안 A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B가 A에게 지속적으로 쓸모 있기는 어렵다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B가 항상 유용하기를 원한다면 A는 결국 실망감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바보가 아닌 이상 자신이 그저 도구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느낄 수 있습니다. 특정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 왕에 따르면 파트너에게 그런 냉담하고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는 것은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차마 넘길 수 없다고 하죠. 파트너가 여러분을 전적으로 실용적인 관점에서 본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그것이 본인의 자존감에 영향을 미치게 해서는 안 되죠. 사람들은 목표에 따라 움직이며 목표 달성은 애정 관계를 포함한 사회적 관계의 기본 모드가 될 수 있고 이는 도구적 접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생사고락을 함께하는 파트너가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하지만 그 관계를 끊임없이 확인하고 정직하게 평가할 수 있어야 그것이 감옥이 아닌 성소가 될 수 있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